한국, 일본, 중국 다 비슷할 줄 알았지. 중국 사람들은 새치기가 일상인가 봐. 안녕하세요. 감동사냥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서 보내온 사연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한국, 일본, 중국 세 개 국가를 방문한 후 겪었던 일들을 정성껏 정리하여 보내주셨는데요. 서양인들이 바라본 우리나라의 모습이 흥미롭게 느껴지네요. 오늘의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클레르 라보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고 자란 서른두 살 다큐멘터리 감독이자 콘텐츠 제작자예요. 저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걸 좋아해요. 유럽에서 전통과 현대를 다룬 프로젝트들을 마친 후 자연스럽게 동아시아로 눈길이 갔죠. 그 중에서도 한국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특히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의 개관 소식을 듣고 나서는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비행기 티켓을 바로 예약해야겠어. 그렇게 한국행 계획이 시작됐어요. 한편으론 설레었지만 또 한편으론 조금 걱정도 됐어요. 뉴스나 인터넷에서 접했던 한국은 엄청 현대적인 도시 같으면서도 휴전국가라는 부분도 신경 쓰였고 보수적인 면이 강한 나라라는 이미지였거든요. 낯선 문화와 언어가 어떻게 다가올지 몰라서 살짝 겁이 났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저는 늘 새로운 경험을 갈망하니까요. 직접 느껴봐야 안다는 생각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아, 정말 잘 왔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 같았거든요. 한쪽은 완전히 현대적이고 세련된 모습인데 또 다른 한편에는 한국적인 요소들이 어우러져 있어서 묘한 조화가 느껴졌어요. 공항에서부터 이렇게 독특하다니 앞으로가 더 기대되더라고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들어가면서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현대식 고층 빌딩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는가 하면 어느 순간에는 전통적인 한옥들이 눈에 띄었어요. 어쩜 이렇게 전혀 다른 것들이 어울릴 수 있을까? 마음속에서 감탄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솔직히 프랑스에서는 이런 대비적인 풍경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모든 게 완벽하게 정돈된 느낌인데 여긴 약간 혼란스럽기도 하면서도 매력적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해서 바로 제가 가장 가보고 싶었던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로 향했어요. 디디피는 말로만 듣던 것보다 훨씬 대단했어요. 건물이 하나의 살아있는 생물 같았어요.
곡선과 직선이 묘하게 어우러져서 마치 꿈속에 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건축이라는 것이 예술이 될 수 있다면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싶었어요. 저는 디디피 주변을 걸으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 공간을 활용하는지 관찰했어요. 건물 자체는 미래적인 느낌인데 그 주변에서 사람들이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모습은 너무나 인간적이고 따뜻했어요. 그 상반된 풍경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특히 저녁이 되자 디디피가 조명을 받으면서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했어요. 사람들은 사진을 찍기도 하고 잔디밭에 앉아 쉬기도 했죠. 저는 이 모든 순간을 다큐멘터리 카메라에 담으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에너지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물론 처음에는 한국 사람들과의 소통이 쉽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거리에서 처음 본 사람들은 좀 무뚝뚝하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파리에서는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도 금방 농담을 주고받곤 하는데 여긴 그런 게 거의 없더라고요. 길을 물어보려고 하면 다들 바빠 보이고 대답도 간단히 끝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순간 한국 사람들은 다 이렇게 차가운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한국 사람들은 처음에는 낯을 가리지만 친해지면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제가 자주 가던 작은 카페에서 바리스타가 어느 날 프랑스어로 봉주르 하고 인사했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날 이후로 그는 제가 프랑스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묻고 저에게 한국식 디저트를 추천해주기도 했어요. 점점 가까워지면서 사람들 속에 숨겨진 친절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서울의 밤이에요. 한국의 밤은 프랑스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파리의 밤이 낭만적이고 차분한 느낌이라면 서울의 밤은 완전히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네온사인들이 거리마다 반짝이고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편의점이나 음식점들은 말 그대로 끝없는 에너지를 보여줬어요. 저는 야시장에서 맛본 떡볶이와 튀김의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포장마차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술잔을 부딪히며 웃었던 순간도 마찬가지고요. 그날 밤 저는 포장마차에서 만난 한 가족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들은 제가 프랑스에서 왔다고 하니 깜짝 놀라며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나라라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속으로는 정말 따뜻하네요. 라고 답했어요. 그 말을 들은 가족이 웃으며 이제부터 저희와 같이 자주 술 한잔해요. 라고 말했을 때 한국 사람들이 가진 특유의 정을 진하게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첫 며칠은 놀라움과 감탄의 연속이었어요. 모든 것이 낯설지만 동시에 친근했고 무엇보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깊은 매력을 가진 나라였어요. 물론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끼게 되겠지만 그 시작부터 이미 한국은 저를 강렬하게 끌어당기고 있었어요. 이제 다음 여정을 준비할 때가 되었지만 한국에서 느낀 이 첫인상은 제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거라는 걸 확신했어요. 한국은 단순히 하나의 여행지가 아니라 제게는 새로운 영감과 연결을 만들어준 특별한 공간으로 자리 잡았거든요. 한국에서의 활기와 따뜻함을 뒤로하고 다음 여행지인 일본으로 떠났을 때 저는 또 다른 매력을 기대했어요. 일본은 어릴 적부터 프랑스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나라였잖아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고 그들만의 독창적인 문화가 있는 곳으로 유명하죠. 솔직히 말해서 약간 로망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도쿄 공항에 도착한 첫 순간 저는 무언가 다른 분위기를 느꼈어요. 공항은 조용했고 모든 게 완벽하게 정돈돼 있었어요. 사람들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마치 계획된 것처럼 부드럽고 질서정연했어요. 처음엔 이 차분함과 정리된 분위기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아, 여긴 정말 프랑스랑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하지만 차분함이 지나치면 외로움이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걸 곧 알게 됐어요. 도쿄는 정말 거대하고 화려한 도시였어요. 번쩍이는 네온사인, 거리를 가득 메운 사람들, 그리고 거대한 전광판에서 쏟아지는 광고들까지 처음엔 너무 압도적이었어요. 그런데 그 화려함 속에서도 사람들과의 거리가 느껴졌어요. 누군가와 어깨를 부딪히더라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심지어 눈길조차 마주치지 않더라고요. 프랑스에서는 서로 사소하게라도 말을 섞거나 웃어주는 게 흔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런 온기가 전혀 없었어요. 호텔에 짐을 풀고 첫날 저녁, 저는 혼자 도시를 걷다가 작은 식당에 들어갔어요. 메뉴판은 전부 일본어로 적혀 있어서 뭐가 뭔지 알 수 없었지만 그래도 모험심과 번역기의 힘을 빌려 어렵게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조차 다른 손님들과의 교류는 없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식당에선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곤 하거든요. 하지만 여긴 전부 일 인석이고 다들 자기 음식만 조용히 먹고 있었어요. 솔직히 조금 낯설었어요. 다행히도 며칠 후 친구를 통해 알게 된 마코토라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를 만나면서 상황이 조금 나아졌어요.
그녀는 영어를 잘해서 대화가 편했고 일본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채워줄 좋은 친구가 됐어요. 그녀 덕분에 도쿄에 숨겨진 명소도 가보고 일본 사람들이 일상에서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도 알게 됐어요. 예를 들어 그녀는 일본 사람들에게는 개인의 시간을 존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했어요. 클레르, 일본에서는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게 최고의 매너야. 때론 차갑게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우리가 지키는 방식이야. 라고 말하더라고요. 이해는 했지만 여전히 어딘가 적응이 안 됐어요. 그런데 마코토와의 교토 여행이 저에게는 잊지 못할 사건으로 남아버렸어요. 그날은 아침 일찍 만나기로 했는데 마코토에게서 갑자기 메시지가 왔어요. 미안, 개인적인 일이 생겨서 못 가게 됐어. 혼자 다녀와. 짧고 간단한 문장이었어요. 이유도 사과도 없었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어요. 프랑스에서는 약속을 어기면 보통 미리 충분히 설명하거나 대체 날짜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긴 그저 간단한 통보로 끝나는 거예요. 혼자 교토로 향하는 기차 안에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뭔가 실수한 걸까? 혹시 내가 그녀를 불편하게 했던 건 아닐까? 이런저런 고민을 하며 혼자 여행을 시작했죠. 교토는 아름다웠어요. 전통적인 거리와 사찰, 그리고 벚꽃이 흐드러진 풍경은 정말 황홀했죠. 하지만 그 아름다움을 혼자서 즐기는 건 쉽지 않았어요. 제가 보고 느낀 걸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게 이렇게 외롭게 느껴질 줄 몰랐어요. 교토를 구경한 후 저녁에는 호텔로 돌아와 마코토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괜찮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어요. 그 후로도 몇 번 연락을 시도했지만 마코토는 완전히 연락을 끊어버렸어요. 저는 더 이상 그녀에게 무리하게 연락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녀의 개인적인 사정을 알 수 없으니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려는 건 오히려 실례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사건은 저에게 깊은 실망감을 남겼어요. 프랑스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없거든요. 우리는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다툼이 생기면 해결하려고 대화하잖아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런 단절이 자연스러운 것 같았어요. 처음엔 그게 너무 낯설고 차갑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들 나름의 방식일 뿐이니까요. 개인주의가 존중받는 문화에서는 관계를 쉽게 끊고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경험은 저를 다시 한번 한국에서의 경험과 비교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에서는 낯선 사람조차도 작은 도움을 주려고 하고 관계를 만들기 위해 더 따뜻하게 다가오곤 했잖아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정반대였어요. 그 차이는 저를 더 많은 생각에 잠기게 했어요. 어떤 문화가 옳고 그르다는 문제가 아니라 서로 다른 가치와 방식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결국 일본에서의 경험은 저를 성장하게 만든 시간이었어요. 관계의 단절을 받아들이는 법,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법을 배웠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한국에서 느꼈던 그 따뜻함이 그리웠어요. 일본 여행이 끝나갈 무렵, 저는 한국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며 다음 여정을 기대하기로 했어요. 다음엔 어디로 갈까? 이 생각을 하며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을 조용히 보냈어요. 일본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저는 마지막 목적지인 중국으로 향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조금 긴장됐어요. 중국은 한국이나 일본보다 더 낯설게 느껴졌거든요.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대단히 화려했지만 동시에 체계적이지 않다는 이미지도 강했어요. 그래서 직접 봐야겠어라는 마음으로 북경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과 일본과는 완전히 다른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사람들이 많았고 어디서든 큰 소리가 들렸어요. 공항 직원들은 분주했고 안내 표지판들은 영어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살짝 멘붕이 왔지만 금방 적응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여긴 내가 익숙한 유럽도 아니고 정돈된 한국, 일본도 아니야. 새로운 모험을 받아들이자. 스스로를 이렇게 다독이며 입국 수속을 마쳤어요. 북경 도심으로 들어가는 길은 꽤 혼란스러웠어요. 자동차는 끊임없이 경적을 울렸고 사람들이 길을 건너는 방식은 조금 무모해 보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묘한 활기가 있더라고요. 모두가 자기 일에 열중하면서도 필요할 땐 거침없이 다른 사람들과 얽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편으론 정신없고 또 한편으론 강렬했어요. 호텔에 도착한 후 첫날 일정은 천안문 광장과 자금성을 방문하는 거였어요. 천안문 광장은 생각보다 훨씬 넓었고 사람이 많았어요. 여기저기에서 깃발을 든 관광 가이드들이 외쳐대는 소리, 셀카를 찍으려는 사람들의 행렬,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온통 북적였죠. 그 모든 소란 속에서도 중국의 역사가 제 눈앞에 펼쳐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천안문에 새겨진 모택동의 얼굴은 강렬했고 자금성의 웅장함은 숨이 멎을 정도였어요.
자금성 내부로 들어가니 그 거대함에 다시 한번 놀랐어요. 문을 지나 또 문이 나오고 끝없이 이어지는 궁궐과 정원들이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기분을 줬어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건 너무 많은 인파와 소음이 그 순간의 감동을 조금 방해했다는 점이었어요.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처럼 조용히 감상하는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다음 날은 현지 가이드와 함께 만리장성으로 향했어요. 가이드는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의 젊은 남성이었는데 영어를 꽤 잘했어요. 가는 길에 그는 중국 문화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중국은 너무 크고 복잡해서 단순히 하나의 문화로 정의하기가 어려워요. 북쪽과 남쪽이 다르고 도시와 시골이 다르고 세대마다도 큰 차이가 있죠. 그의 말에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실제로 도로를 달리다 보면 초현대적인 건물 옆에 낡은 집들이 공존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모순이 흥미롭기도 하고 어딘가 마음에 걸리기도 했어요. 만리장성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어요. 끝없이 이어지는 장벽을 보며 이걸 인간이 어떻게 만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이드는 저에게 만리장성을 직접 걸어보면 중국인들이 얼마나 끈질기고 집단적인 힘을 발휘했는지 알게 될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실제로 걸어보니 그 말이 이해됐어요. 가파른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 숨이 차오르면서도 그 풍경과 역사의 무게에 압도되어 계속 걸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중국은 그 웅장함 뒤에 숨겨진 혼란도 많았어요. 예를 들어 시장에서 길을 잃었을 때는 정말 큰 혼란을 겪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는 개념이 거의 없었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보려 해도 제대로 대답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한 번은 택시를 잡으려다가 한참 동안 새치기를 하는 다른 사람들과 다투다시피 해야 했어요. 새치기는 그냥 중국의 일상인가 싶었지만 한편으로는 그 자유롭고 즉흥적인 모습이 나름대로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화장실 문화였어요. 공공 화장실이 전반적으로 청결하지 않았고 시설도 부족했어요. 처음엔 문화 충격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도 그냥 하나의 현실일 뿐이라고 받아들이게 됐어요. 이런 점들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대조와 모순을 잘 보여준다고 느꼈어요. 한 가지 재미있었던 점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느껴지는 솔직함이었어요. 제가 다큐멘터리를 찍는 감독이라고 소개하자 한 현지인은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중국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 문제도 많아요. 하지만 그게 우리 매력이기도 하죠. 우리는 완벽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의 말이 깊이 와닿았어요. 프랑스나 일본, 심지어 한국에서도 이런 식의 솔직함을 들은 적이 없었거든요. 중국은 그렇게 모든 게 복잡했어요. 동시에 그것이 중국의 본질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복잡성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 안에서 나아가고 있었어요. 물론 그 혼란 속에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제가 이 나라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졌어요. 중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북경의 한 작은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이 여정을 되돌아봤어요. 한국의 따뜻함과 일본의 질서정연함, 그리고 중국의 혼란스러운 웅장함이 머릿속에서 교차됐어요. 세 나라는 모두 독특했고 저에게 각기 다른 방식으로 영감을 줬어요. 그리고 그 다름이 바로 동아시아의 매력이란 걸 깨달았어요. 다음 여정은 무엇일지 몰라도 저는 이 모든 경험이 제 다큐멘터리에 큰 영향을 줄 거라고 확신했어요. 내가 본 이 세 나라의 이야기를 꼭 세상에 보여줘야겠어. 그렇게 마음을 다잡으며 저는 중국을 떠날 준비를 했어요. 한국, 일본, 중국. 저는 이 세 나라를 여행하며 각기 다른 풍경과 문화, 사람들을 만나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 여정을 떠나기 전엔 동아시아를 막연히 비슷한 문화권으로 생각했어요. 다들 전통이 깊고 현대화가 빠르게 진행된 나라라는 점에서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죠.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그 차이가 너무나도 명확했어요. 이제 여행이 끝나가면서 제 머릿속엔 세 나라의 이미지를 비교하는 그림이 그려졌어요. 한 나라에서 배운 것이 다른 나라에서 더 깊이 이해되기도 했고 어떤 경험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기도 했죠. 이제 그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싶어요. 한국에서 시작해 일본을 거쳐 중국으로 이어진 제 여정을 통해 느낀 감정과 깨달음들을요. 먼저 한국이에요. 한국은 저에게 따뜻함 그 자체였어요. 제가 길을 잃었을 때 낯선 사람이 다가와 손수 길을 알려줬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해요. 어떤 이는 자기 일까지 멈추고 저를 도와줬어요. 그 순간 느꼈던 건 한국 사람들에게는 정이라는 문화가 정말 깊이 뿌리내려 있다는 점이었어요. 사실 처음엔 그 따뜻함이 조금 낯설기도 했어요. 프랑스에서는 낯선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 때도 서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그 경계를 허물고 먼저 다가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서울의 포장마차에서 우연히 만난 가족과 함께 나눈 저녁도 잊을 수 없어요. 그들은 저를 가족처럼 챙겨줬고 한국 음식과 술을 권하며 저를 그들의 대화 속으로 끌어들였어요.
그 따뜻한 연결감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 같았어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한국의 도시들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도 전통적인 정과 현대적인 개방성이 어우러져 있었어요. 반면 일본에서는 관계의 온도가 완전히 달랐어요. 일본은 체계적이고 정돈된 나라이지만 사람들과의 거리는 분명히 느껴졌어요. 처음 만난 사람은 대부분 정중했고 도움을 요청하면 친절하게 응대했어요. 하지만 그 친절이 일정한 선 이상으로 다가오진 않았어요. 한국에서 느꼈던 인간적인 온도와는 확실히 차이가 있었어요. 마코토와의 에피소드는 일본이 가진 관계의 방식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교토 여행을 약속했지만 그녀는 단순히 문자 한 통으로 약속을 취소했어요. 처음엔 그녀가 변명도 사과도 없이 연락을 끊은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나는 뭔가 잘못한 걸까? 왜 갑자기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걸까? 하는 생각으로 며칠을 혼란스러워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게 꼭 개인적인 잘못이 아니었다는 걸 이해했어요. 일본에서는 개인의 시간을 존중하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혀 있어요. 그들에게는 관계를 서서히 맺고 서서히 멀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물론 저에겐 여전히 낯설고 차갑게 느껴졌지만 그들의 방식에도 나름의 배려와 질서가 있다는 걸 배우게 됐어요. 그리고 중국. 중국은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었어요. 한국과 일본의 경험이 있었다고 해서 중국이 쉽게 다가오진 않았어요. 그곳은 혼란과 웅장함이 공존하는 곳이었거든요. 천안문 광장, 자금성, 만리장성 같은 유적지들은 그 자체로 압도적이었어요. 역사의 무게가 실감났죠. 동시에 도시 곳곳에서 느껴지는 혼란스러움도 강렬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지 않거나 택시를 잡기 위해 서로 밀치는 모습은 프랑스나 다른 나라들에서는 쉽게 보기 어려운 풍경이었어요. 중국 사람들은 솔직했어요. 어떤 이는 저에게 중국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 많은 문제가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어요. 그들의 솔직함은 어떤 면에서는 일본보다도 더 편하게 느껴졌어요. 중국에서는 가식적인 모습보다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았어요. 그 점이 저에게는 꽤 신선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중국에서는 인간관계가 매우 실용적으로 느껴질 때도 많았어요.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한 정이나 일본에서의 신중함과는 달리 여기서는 필요하면 도움을 주고 필요 없으면 신경 쓰지 않는 듯한 분위기가 있었어요.
어떤 면에서는 그게 현실적이고 효율적으로 보였지만 정서적으로는 조금 공허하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세 나라를 여행하면서 저는 관계라는 것이 얼마나 문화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는지 깊이 깨달았어요. 한국에서는 사람 간의 유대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졌고, 일본에서는 개인의 영역을 존중하며 관계를 조심스럽게 다뤘어요. 중국은 그 사이 어딘가에 있었어요. 집단적인 힘이 강하게 작용하면서도 그 안에서 개인의 이익과 자유를 동시에 추구하는 모습이 독특했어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제가 살아온 프랑스의 방식도 다시 돌아보게 됐어요. 우리 문화는 어디쯤 위치해 있을까? 저는 이제 프랑스로 돌아가 이 경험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제가 보고 느낀 이 차이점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동아시아의 복잡하고 다채로운 모습이 얼마나 흥미로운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공통점을 찾을 수 있는지 말이죠. 한국의 따뜻함, 일본의 질서, 중국의 대담함. 세 나라는 모두 다르고 그 차이는 때로 저를 당황스럽게도 때로는 감동적으로 만들었어요. 하지만 그 다름 속에서 저는 성장할 수 있었어요. 인간관계의 다양한 모습을 이해하게 됐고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법도 배웠어요. 프랑스로 돌아가면서 저는 이 여정을 단순한 여행이 아닌 제 삶의 전환점으로 기억할 것 같아요. 이 경험이 제 다큐멘터리에 어떤 모습으로 담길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저는 이제 더 넓은 시각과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준비가 된 것 같았어요. 다음엔 또 어떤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까? 그렇게 기대하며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